캐나다, 베네수엘라에 59, 3억 원 지원, 마두로, 거지 국가 아니다, 거부 EU 주요 국, 과이도 임시대통령 인정, 마두로, 교황의 위기 해결, 중재 요청. 베네수엘라의 임시 대통령 선언을 한 후안 과이도 국회의장이 4일 현지 시간 니콜라스 마두로 정권이 최대 12억 달러 약 1조 3,400억 원 의정부 자금을 우루과이로 이전하려고 획책한다고 주장했다. 과이도의 장은 이날 TV로 방영된 연설에서 구체적인 증거를 제시하지 않은 채 마두로 정권이 경제, 사회개발은행인 반데스에서 우루과이 금융기관으로 10억 12억 달러 규모의 자금을 옮기는 것을 시도하고 있다 고 주장했다. 과이도는 이는 공공자금을 훔치는 일이다. 우루과이 정부는 자금 이송을 허용해서는 안 된다. 고 촉구했다고 AFP 통신은 전했다. 마두로 대통령은 지난해 5월 치러진 대선에서 68% 득표율로 재선에 성공했지만 야권은 유력 후보들이 가태 연금과 수감 등으로 선거에나 설 수 없는 상황에서 치러진 대선은 무효라며 마두로의 정통성을 인정하지 않았다. 과이도 의장은 지난달 23일 대규모 반정부 시위현장에서 자신 임시대통령으로 선언. 뒤 미국, 유럽연합, EU 주요국 등 우파 국제사회 중 심의 지지 아래 마두로 정권 퇴진과 대선 재선거를 요구하며 반정부 운동을 이끌고 있다. 과이도를 지지하는 미국에 이어 캐나다도 베네수엘라에 인도주의적 원조에 나섰다고 AP통신이 보도했다. 쥐스탱 트뤼도 캐나다 총리는 이날 오타와에서 개최된 리마그룹 회의에서 권력을 유지하려고 권력과 두려움을 활용하는 독재 정권 아래 사는 베네수엘라 인을 위해 5,300만 달러, 약 593억 원 규모의 인도적 지원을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다. 트뤼도 총리는 지원자금은 베네수엘라와 베네수엘라 국민을 돕는 이웃나라 의 신뢰할 만한 파트너들에게 전달될 것이라고 말했다. 리마그룹은 베네수엘라 문제를 논의하려고 미주 국가들이 2017년 구성한 단체다. 이날 회의에는 미주와 유럽 등 20여 개국에서 온 외교부장, 관과대사, 정부 관계자들이 참석했다. 미국은 지난달 2천만 달러, 약 223억 원 위원조를 집행하겠다는 방침을 밝힌 바 있다. 과이도는 리마그룹 회의가 열리기 전 공개된 동영상 메시지에서 서방국가들이 마두로 대통령을 축출하기 위한 압력을 계속 가해달라고 촉구했다. 그러나 마두로는 EU 주요 국가들이 과이도를 합법적인 임시대통령으로 인정한 조치를 다시 한번 거부했다. 마두로는 국영 VTV 연설에서 다른 나라들이 제시한 재선거 일정 제시 최후 통첩을 거부한다. 고 재차 확인했다. 그는 미국과 캐나다가 비상식품과 의약품 등을 보내려는 움직임에 대해서도 우리는 거짓 국가가 아니다 며 거부했다. 마두로는 특히 같은 사회주의자인 페드로 산체스 스페인 총리를 향해 나를 제거하기 위한 쿠데타가 실행된다면 그 산체스 위손에 피가 묻을 것이라고 비난했다. 마두로는 자신의 퇴진과 공정한 대선 재선거를 요구하는 국제사회의 목소리 가 높아지자 프란치스코 교황에게 긴급지원 요청을 보내기도 했다. 그는 이탈리아 뉴스 채널 스카이 TG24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을 신실한 가톨릭 신자라고 소개하며 교황에게 서한을 보내 자국의 정치 적 혼란을 타개하는 데 중재 역할을 해달라고 요청했다. 지난달 26일 마두로 대통령에게 8일간의 말미를 주고 새로운 대선 실시 계획을 밝히라고 압박했던 독일, 프랑스, 영국, 스페인, 스웨덴 등 EU 주요 국가들은 마두로 대통령 이의를 거부하자 이날 과이도 의장을 베네수엘라의 임시대 통령으로 인정했다. 그러나 EU 차원에서 추진했던 과이도 임시대통령 공식 인정 성명은 이탈리아 등 일부 회원 국의 반대로 성사되지 못했다. 과이도는 트위터로 EU 주 요국이 지지에 자유를 위한 베네수엘라의 싸움에 지지를 보내준 데 감사드린다. 고화 했다. 연합뉴스 한경닷컴 무단전재 및 재배포금 지슈폴 진행 중 2019.01.28에서 2 19.02.11 은행대 출금리 산정 개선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부가 은행 권대출금리 산정 개선 방안을 내놨습니다. 은행이 고객에게 대출을 해줄 때 대출 기준, 금리, COFIX 등의 가산금리를 더해 정해지 임대의 가산금리의 산정 내역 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한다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